비트코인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가장 먼저 나왔고 가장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져 있고 거의 모든 암호화폐가 다 비트코인 시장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, 그리고 그거보단 작지만 이더리움 시장에서도 물론 거래되고 활용도가 굉장히 많고, 가장 중요한 건 희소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2100만 개라는 희소성이 딱 있고 20년이 지나면 이제 더 이상 증가도 안 돼요. 지금은 점점점 증가폭이 줄어들고 있고, 사람들한테 아, 이거 투자해 놓으면 희소성 면에서 이 달러도 이렇게 자꾸 찍어낸다는데 그런 어떤 투자 수단으로서 바라보는 어떤 시각이 비트코인이 커지는 가격이 올랐던 이유라고 생각이 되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비트코인은 지금까지 그 mainnet 자체는 12년 정도 지났는데 한 번도 해킹을 안 당했어요. 자산을 많이 가진 사람들이, 비트코인을 많이 가진 사람들은 절대 내 비트코인의 영향을 뭐 해킹을 안 할 거야 라는 어떤 심리까지 이용한 상당히 잘 만든 이제 화폐인 거죠. 그리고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 받쳐준다는 거, 이런 측면에서 비트코인이 몰려 있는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리고 디지털 자산은 이 안정되는 게 목표는 아니에요. 투자 가치가 있어야 되고 내가 투자한 것보다 손해를 안 봐야 되겠죠. 좋아지는 면이 있어야 투자를 하겠죠, 사람들이. 블록체인이 사실은 그런 블록체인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안정화 코인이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, 현재 화폐에 이렇게 같이 이렇게 pegging이 돼서 같이 가요. 그래서 뭐 여러분들도 들어보셨겠습니다만 테더 USDT도 있고, 또는 우리가 최근에 뭐 다오 뭐 이런 것 같은 이제 시장 원리에 따라서 가격이 안정화되는 그러한 코인들도 있어요. 그래서 용도에 따라 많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 유통 환경에서 이걸 우리가 커피 마시고 뭐 이런 밥 식사하고 이러면서 거래할 때 쓰는 코인들이 또 나올 거고요. 비트코인 가지고 뭐 밥 먹을 때 이렇게 하고 하지는 않을 거예요. 이게 뭐 시간이 1시간 걸리는데 이게 확정되는데, 그거 말고도 다양한 코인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불편한 상황들은 다 커버될 거다라는 거, IT 기술이 발전하고 있다라는 거고, 이제 투자 수단으로서의 비트코인은 스테이블 하게 될 날이 올까는 그거는 좀 question mark일 것 같습니다. 다만 걱정스러운 거는 급등하는 모습을 보고 급락하는 것도 이렇게 보잖아요. 또 2017년도, 18년도에 또 한번 또 급등 급락이 있었어요. 이제 그러면서 사회적인 이슈도 됐었고, 한국이 워낙 세계적으로 또 IT가 치고 나가다 보니까 뭐든지 이렇게 선행해요. 과하면은 이제 안 좋거든요. 최근 들어서 이렇게 급등하는데 한국이 또 막 이렇게 많은 분들이 투자를 막 하려고 하고, 이거에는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. 이제 그런 측면은 제 개인적인 사견이고요. 안정적으로 뭔가 미래를 바라보고 뭐 한두 달 뭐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요. 10년 뒤에는 어떻게 돼 있을까라는 측면을 바라보고 뭔가 투자든 뭐든 하셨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저는 뭐 그런 면에서 투자 전문가도 또 아니고 보안 기술을 이제 연구하는 사람이고, 제가 그 얘기를 하는 건 사실은 뭐 적절하지 않고 그냥 제 개인적인 사견으로서만 받아주시면 이제 좋을 것 같은데요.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투자 가치가 있느냐라는 측면에서는 그 부분은 제가 답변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고, 앞으로 활용도가 커질 것이냐라고 물어보신다면 활용도는 많이 커질 거라고 봅니다. 뭐 트위터도 한다 그랬고, 뭐 테슬라, 뭐 페이팔 이런 회사들이 이걸 거래를 하겠다고 했어요. 또 비자하고 마스터카드도 할 것 같고 막 통용이 되는 거예요. 활용도가 높아지면 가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부족한 게 굉장히 많은데 그런 부족한 부분들은 IT 기술들이 발전하고 좋아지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기반 기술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는 IoT 기술들, AI 기술들, 또 사방이 AI예요. 우리 생활이 AI, IoT 세 가지가 같이 힘을 합쳐서 가고 있는 게 현 추세라고 본다면 셋이 합치면 뭔가 일을 내지 않을까 하는 게 이 IT 전문가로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답변이 아닐까 싶습니다.